안녕하세요, 꽃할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짜파게티 한번 준비해 봤어요. 짜파게티에다가 이게 대패 삼겹살 한번 넣어봤네요. 이렇게 대패 삼겹살 넣고 짜파게티 끓이고, 이건 총각무, 총각김치하고 파김치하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집에 대패 사다 놓은 거 있길래 한번 짜파게티에다 넣고 끓여봤어요. 대패 넣었더니 너무 맛있는데요. 짜파게티에다.
역시 짜파게티에는 파김치가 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대패 삼겹살 꼭 짜파게티 넣고 한번 같이 끓여서 드셔보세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